레행납에 지원 좀 해달라고? 자, 이게 좀 뭐냐면 원래 듀마가 물리 레이저 맘이었거든. 내가 봤던 맘 중에 제일 맘이랄까? 가장 맘이었는데 접었어. <laughs> 왜 접었겠냐? 못 써먹으니까 접었지, 그지? 그래서 원마 몰빵한 레이저를 세팅을 해놨네요. 꽃장식 들고 있고요. 도금된 꿈에다가 6입니다. 원마 원마 원마고 6에다가 <laughs> 자, 쓰리왕관. 네, 쓰리왕관이라 보시면 되고요. 레이저 맘이어서 그런 거야. 행추 써달라 그랬죠. 행추. 행추 스펙 요렇게 됩니다. 재래검에다가 왕실포에다가 동물치 6에다가 얘는 왕관을 궁극기만 줬고, 나히다가 별자리 1은 아니겠지. 방랑하는 저녁별에다가 숲의 기억 원마 3개에다가 명함이네요. 99 884네. 원충 되게 괜찮고. 아, 백출. 아, 베네시아? 뭐야, 그러면 만개 발화 섞어 쓰는 조합이야? 별자리 6이겠네? 만개 발화 섞어 쓴다고? 뭐 한번 써볼게요. 평타는 부리고 댕댕이 뒤에는 번개 평타고, 그지? 전반부 써보겠습니다. 이게 졸려나? 그지 같을 것 같은데. 그냥 이게 통째로 후반 가면 되겠네.
지나갈게. 긁어줄까?
지나갈게.
번개의 힘으로
정평강
얽혀들어라.
이론 시뮬레이션.
올림플 고리!
잘 받아.
아, 쉣.
잡았다.
지나갈게. 긁어줄까?
자, 얌전히 있으라고.
공 안 쓰겠습니다. 키라라랑 알탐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앞만 봐도 괜찮아. 같이 쓰는 거. 뭐 하여튼 요거 보러 왔는데 한번 가볼게요. 아, 뒤로 뒤로 뒤로.
이따가 조금 앞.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지식을 너와 공유.
제우유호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손에 손잡고.
총 공격을 시작하지!
<laughs> 뭐 불맛 평타네.
아파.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적.
고화신비.
기억했어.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커져라.
<laughs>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잘 잡네.
총 공격을 시작하지! 불타올라라!
아, 시간 빠듯하겠는데? 자, 그냥 패스. 어차피 31별 아니잖아.
사인 부탁해요.
이론 시뮬레이션.
똑바로 서야 할걸?
야, 보막 잘 버틴다.
잘 받아.
키라라 잘 버티는 거 보여? 미쳤네.
회수. 잡았다.
지나갈게.
번개의 힘으로 어떤 수가 나오려나? 헛!
정평강 부탁.
스펙트럼.
애군 타파!
플리커.
저기 시노부도 원충이 잘 되고 애들 다 원충 잘 되고 좋네. 전반부 파트가 마음에 드는데. 자, 다시 레이저 쪽으로 넘어왔고요. 보러 갈게요.
기억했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즉시
우리 집에 놀러와.
내가 모두를
지금 발화랑 만개들 얼마 들어가는 거야? 36,000 보이긴 하는데 내 눈에.
모함 모함!
이게 아쉬운 게 발화 데미지에는 반각이 적용이 안 된다는 게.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고 이깟 상처 따위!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달.
자, 다시 아라이탐 조합이고요.
사인 부탁해요.
얌전히 있으라고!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이론 시뮬레이션.
올림플 고리!
플리커.
아, 제 위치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잡았다.
긁어줄까? 정평강 부탁.
헛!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헛! 방해하지 마! 헛! 똑바로 서야 할.
알탐 원충 안 됐으니까 그냥 들어갈게요.
지나갈게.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Scattering.
애군 타파!
어우 씨. 만개 왜 꺼졌냐? 야, 신호부 어디 갔어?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배송 완료!
얌전히 있으라고. 얽혀들어라.
이론 시뮬레이션.
아, 보막, 아, 깨지는 거 봐봐봐. 역시 괜찮긴 해도 다 버티지 못하네.
좀 지체되겠는걸. 플리커.
잡았다. 회수.
정평만 부탁해요. 지나갈 긁어줄까?
방해하지 마.
Scattering.
뭐 다 버티지 못한다. 맞아가지고. 정해가 원충 드랍을 그지같이 안 해. 어쩔 수 없어. 그건 성의 짐승 애들이 원래 저런 애들이야.
열어! 총 공격을 시작하지! 불타올라라! 이 검을 알아보겠네.
이따가 조금 앞. 힛! 기억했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시성급! 내가 모두를
나름 딜은 괜찮네?
불타올라라! 좋아! 열어!
헐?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커져라. 하!
총 공격을 시작! 제우유호!
레이저 만개 발화 조합. 그냥 만개 조합만 가는 게 더 나을 건데 백출이 없어서 그런 거지. 딜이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한 개 더 있는 게 가보아가 있어. 레이저 몸에 그 번개 부착하거든. 만개가 들어가는 도중에
헤이!
내가 모두.
가만히 있어 볼게. 몸에서 가보아 터지거든 보면. 그지? 제대로 봤을지 모르겠네. 저게 몸에서 가보아가 터져. 두 번씩 뻥뻥. 알잖아, 그 옛날에 우리 손 안 대고 가보아 넣는 법이라 <laughs> 그래가지고 있었잖아.